안녕하세요, 서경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제이피티 만제 여섯 번째 오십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오문정정 파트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번 문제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 今日はせっかくの休日なので彼女と一緒に映画を見ていた. 자, 오늘은 せっかく라고 나옵니다. 우리말의 모처럼이라는 의미죠. 오늘은 모처럼의 休日입니다. 휴일이 되겠죠. 휴일이기 때문에. 다음 여자친구와 함께 또 一緒に 뭐뭐와 함께 영화를 보러 갔다죠. 자, 뭐뭐 하러 가다는 동사 마성에 조사 니를 붙입니다. 그래서 보러 가다 하면 일본어로는 見に行く가 되겠죠. 뭐 예를 들어 먹으러 가다 이러면 食べに行く 이런 식으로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틀린 부분은 D가 되겠네요. 자, 다음 오십이 번 문제입니다. 妹は去年母からマフラーをもらったので私は今年手袋を買ってあげたつもりです. 자, 이모토는 여동생이 되겠죠. 여동생은 이모토가 됩니다. 작년에 어머니로부터 마후라, 머플러, 목도리가 됩니다. 목도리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올해 今年手袋는 장갑이 되겠죠. 장갑을 사줄 생각입니다. つもり는 뭐 생각, 작정, 예정 그 정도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는 기본형이 와야 되겠죠. 사줄 생각이니까 買ってあげるつもりです. 시제가 틀렸습니다. 틀린 부분은 D가 됩니다. 자, 다음 오십삼 번 事態がこうなってしまった以上もう彼にも話しなければならない. 자, 오십삼 번 문제는 기본적인 활용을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단 사태, 事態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사태가 이렇게 되어버린 이조 이상이 되겠죠. 이렇게 되어버린 이상 뭐는 이제 그 사람에게도 話しなければ가 아니라 なければ 앞에는 나이형이 오죠. 話さなければならない죠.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야기해야만 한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틀린 부분은 D가 되겠죠. 자, 다음 오십사 번입니다. 急用で授業に出られなかったので山田君にノートを借りてもらった. 자, 오십사 번 문제는 주고받는 표현인 수수 표현, 오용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急用라고 나옵니다. 급한 용무, 급한 볼일로 수업에 나갈 수 없었기 때문에 야마다 군에게 노트를 借りてもらった는 표현은 아예 없는 표현이 됩니다. 貸してもらった가 되겠죠. 貸す는 빌려주다.
자, 그래서 빌려줘서 그것을 내가 받았다. 결국 빌렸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말에 빌리다, 이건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借りる라고 나타내셔도 되겠고 직접적인 표현이죠. 다음 간접 표현으로 빌려줘서 그것을 받다, 貸してもらう로 나타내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틀린 부분은 D가 되겠네요. 자, 다음 오십오 번입니다. たとえ自分が好きなことであれ他人にそれを押し付けるのはやめてほしい. 자, 이것도 접속 오용 문제가 되겠습니다만 일단 たとえ 뭐뭐 であれ 호응관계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 たとえ는 우리말의 설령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설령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라고 해도 であれ는 뭐뭐라고 해도 뭐뭐라도 그런 의미가 되겠죠. 他人にそれを押し付ける는 강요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강요하는 것은 やめたほしい가 아니라 やめてほしい죠. 뭐뭐 해주길 바란다, 뭐뭐 해주었으면 한다, てほしい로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틀린 부분은 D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십육 번. こちらを差し上げますのでお時間がよろしければぜひ拝見してください. 자, 오십육 번 문제는 경어 문제가 됩니다. 내용 보시면 こちらを差し上げる, 나보다 윗사람한테 드리다라는 의미죠. 자, 이것을 드릴 테니까 お時間がよろしければ 시간이 괜찮으시면 ぜひ 말하는 사람의 희망을 나타내죠. 부디, 꼭, 제발. 자, 그런데 拝見してください, 拝見する는 보다, 見る의 겸양 낮추는 말이 됩니다. 자, 그래서 틀린 표현이 되겠죠. 꼭 보십시오. 존경이 와야 되겠죠. 자, 보다의 존경은 ご覧,ご覧になる, 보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D 부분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ご覧ください 이렇게 나타내셔도 되겠고, ご覧ください 아니면 지금 나오는 になる까지 붙여서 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그렇게 나타내셔도 됩니다. 拝見する는 자기 동작을 낮추는 겸양이니까 문장과는 맞지 않는 표현이 되겠죠. 틀린 부분은 D가 됩니다. 다음 오십칠 번. こんなに業務上のミスが多くてはもうクビにせざるを得る. 자, 이건 표현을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가 됩니다. 표현 오용 문제인데, 자, 이렇게 業務上죠. 교무, 업무라는 단어입니다. 업무상의 미스, 실수가 많아서는 이제 クビにする는 해고하다죠. 해고하지 않을 수 없다. 해고해야만 한다. 자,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할 때는 ざるを得ない라는 표현으로 나타냅니다. 得る가 아니라.
자, 그래서 틀린 부분은 D가 되겠죠. クビにせざるを得ない. 해고하지 않을 수 없다. 자, 이때 활용하실 때 하다라는 의미일 때는 새로 활용한다는 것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 다음 クビにする는 자르다, 해고하다입니다만 クビになる가 되면 잘리다, 해고되다라는 의미죠. 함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오십팔 번입니다. アメリカやヨーロッパなどで中古の日本車は値段の割で性能が良いと好評です. 자, 미국이나 유럽 등에서 中古라고 나옵니다. 중고죠. 중고 일본차는 値段の割で가 아니라 割に가 되겠죠. 그래서 이건 문법입니다만 뭐뭐에 비해서라는 의미가 됩니다. 보통 JLPT N2 이급 문법에 나옵니다. 가격에 비해서 性能, 성능이 되겠죠. 성능이 좋다라고 好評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좋은 평가, 호평이 되겠죠. 자, 그래서 무엇 무엇에 비해서 일본어로는 割に로 나타냅니다. 자, 요 편 같은 경우는 뒷부분에 조사 와를 붙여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뭐뭐에 비해서는 割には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오십구 번입니다. 今年は猛暑で需要が多かったため国産牛肉の小売価格が下落している. 자, 올해는 猛暑라는 건 무더위가 되겠죠. 무더위로 짧게 줍니다. 주요가 되면 수요라는 단어죠. 수요가 많았기 때문에 国産牛肉の 국산 쇠고기의 小売라는 건 한자 그대로 소매가 되겠죠. 소매 가격이 下落している 한자 그대로 하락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런데 내용 흐름상 수요가 많으면 당연히 소매 가격이 올라가겠죠. 하락에 반대되는 의미가 와야 됩니다. 자, 그래서 上昇라는 단어로 바꾸시면 되겠네요. 상승하고 있다. 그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틀린 부분은 D가 되겠죠. 자, 이 오십구 번 같은 문제는 오문정정 총수 문제 중에 보통 한두 문제 정도 출제되는 유형입니다. 물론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만 전형적인 의미 오용 문제입니다. 자, 오문정정이라고 하면 무조건 문법만 따지시는데 의미상 맞지 않는 표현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적으로 이상이 없으면 의미, 의미 부분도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마지막 육십 번 문제 보시면 彼ときたら何も知らないくせに何でもいちいち手を出すのだからムカつくと言ったらない. 자, 뭐뭐 ときたら 뭐뭐로 말하자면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 사람으로 말하자면 아무것도 모르는 주제에, くせに란 표현은 뭐뭐인 주제에 자, なんでもいちいち 뭐든지 하나하나 手を出す는 어떤 일 따위에 손을 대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는 말참견을 하다가 와야 되겠죠. 그래서 口라는 단어로 바꾸시면 됩니다. 口を出すのだから 뭐든지 일일이 말참견을 하니까 ムカつく는 화가 나다고 뒷부분에 또 있다라 ない. 자, 이건 JLPT N one에 나오죠. 뭐뭐 하기 짝이 없다. 정말 뭐뭐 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결국 화가 나기 짝이 없다. 정말로 화가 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말에 말참견을 하다는 口を出す인데, 자, 이 표현은 같은 의미의 표현으로 口を挟む라는 관용 표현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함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문정정 열 문제를 간단히 풀어봤습니다. 자, 그럼 중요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일 번에서 せっかく라는 부사입니다. 우리말의 모처럼이라는 의미. 다 뭐뭐 하러 가다 동사 ます형의 に가 됩니다. 다음 오십이 번에서는 시제 오형 문제였는데 기본형의 つもり다가 되겠죠. 뭐뭐 할 생각이다, 뭐뭐 할 작정이다. 다음 오십삼 번에서 以上라는 표현 말 그대로 뭐뭐 한 이상. 다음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なければならない 앞에는 ない형이 와야 됩니다. 다음 오십사 번 急用 급한 용무, 급한 볼일 단어로 기억해 두시고, 자, 우리말의 빌리다는 일본어로 貸してもらった가 되겠죠. 간접 표현. 자, 그래서 빌리다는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직접적인 표현은 借りる,貸してもらう는 빌려줘서 그것을 내가 받다. 결국 빌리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다음 오십오 번 たとえ 뭐뭐 であれ 설령 뭐뭐라고 해도 설령 뭐뭐라도 호응관계로 기억해 두시고 押し付ける라는 동사입니다. 강요하다는 의미. 다음 뭐뭐 해 주었으면 한다 てほしい라고 나타냅니다. 다음 오십육 번에서 差し上げる는 나보다 윗사람한테 드리다 겸양표현이 되겠고 拝見する도 보다의 겸양이 됩니다. 보다의 존경은 ご覧になる라고 나타내죠. 자, 다음 오십칠 번에서 クビにする가 되면 자르다, 해고하다. 다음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ざるを得ない라고 나타냅니다. 자, 그리고 관련해서 クビになる가 되면 해고되다라는 의미. クビにする,クビになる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팔 번 문법 문제였습니다. 뭐뭐에 비해서 일본어로는 割に라고 나타냅니다. 물론 は를 붙여서 割には로 나타낼 수도 있고 は는 생략도 가능합니다. 다음에 호평이라는 단어 こう評라는 한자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오십구 번 무더위 모쇼라고 나타내고 수요는 짧게 줍니다. 주요가 되겠죠. 수요. 다음 도매, 소매할 때 소매는 코우리라고 발음합니다. 다음 하락하다 할 때 하락, 아래에 하자 발음 개가 되겠죠. 카가 아니라 게라쿠라고 발음하고 반대말 상승은 조쇼라고 발음합니다. 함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육십 번에서는 문법이 세 가지나 나왔습니다. 뭐뭐로 말하자면 뭐뭐 또 기따라, 쿠센이 뭐뭐인 주제에, 다음 문장 끝부분에 또 잇따라 나이, 뭐뭐하기 짝이 없다. 세 가지 문법 기억을 해두시고, 테오다스는 어떤 일에 손을 대다. 자, 우리말에 말 참견하다는 쿠치오 다스입니다. 기억해 두시고 같은 의미 쿠치오 하사무가 있습니다. 함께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자, 이번 시간은 오문정정 열 문제를 간단히 풀어봤습니다. 나왔던 표현이나 문법, 미처 몰랐던 부분은 꼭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공란 파트 칠이 됩니다. 파트 칠 공란 메우기 문제 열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